안녕하세요, 꽁냥분들 쏭냥입니다. 안녕. 여러분, 저 진짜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나 진짜 너무 끔찍했어. 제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2주 전에 피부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뷰티 유튜버 시작한 이후로 그렇게까지 뒤집어졌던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진짜 내가 완전 멘붕이 된 거야. 제가 정말로 애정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구비해두셔야 하는 제품이에요. 사진 첨부할게요, 여러분. 진정 케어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이것만 주구장창 일주일 발랐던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유튜버다 보니까 뭔가 다 기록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나 트러블 자주 안 나는데 이거 멋지게 극복해가지고 영상 찍으면은 나 조회수 폭발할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을 첫날까진 했거든요. 근데 둘째 날부터는 그 생각조차 못하겠더라고. 여드름 나고 이런 거는 사실 트러블 전용 제품을 써서 진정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번에 피부 전체가 다 뒤집어진 거라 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화장대에 있는 제품들을 다 꺼내서 성분 다 검사해보고 진짜 안전한 거 한두 개씩만 딱 발라보자 해가지고 제가 몇 가지를 테스트를 해봤었거든요. 너무 고맙게도 제 피부를 정말 빠르게 진정해주고 흔적 없이 케어해주고 좋아지게 해준 고마운 제품들, 오늘 고마운 편지, 영상 편지를 좀 쓰고자 이렇게 영상을 <laughs> 켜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쏭냥이 고마움을 <laughs> 표현하고 싶은 제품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영상 시작! 고고싱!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7,000원의 기적을 제대로 보여준 제품입니다. 아로마티카 soothing 알로에 베라 젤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로 애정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특히 저처럼 피부 열감, 홍조 고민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집에 응급처치템처럼 하나쯤은 구비해 두셔야 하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 제품을 너무 믿기 때문에 첫날부터 이 제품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와, 사진 첨부할게요, 여러분. 이랬던 피부가요, 이거를 듬뿍 올려주고 나니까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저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이 제품 하나만 두둑하게 발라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 제품의 효과는요, 우선 알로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피부 진정, 그리고 열을 내려주는 거. 얘가 그 두 가지를 정말 잘해요. 그리고 플러스로 한 가지 더, 타 브랜드 알로에 젤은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를 땐 되게 soothing 젤처럼 촉촉하거든요. 근데 얘가 아무래도 젤 타입이고 크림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피부에 장시간 올려놨을 때 오히려 건조해지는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보습감까지 갖고 있는 제품이라 저처럼 피부가 확 뒤집어져서 여러 가지 제품을 섞어 바르기 좀 조심스러울 때, 그럴 때 단독으로 얘만 올려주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사실 수분크림이 아무리 좋은 제품들이 많다고 해도 전성분이 여러 가지가 들어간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는 이렇게 팩처럼 두둑히 맘 놓고 올려둘 제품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성분이 여러분 진짜 깔끔해요. 딱 세 줄 들어가 있고 위험 성분 전혀 없고 알코올, 에탄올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럴 때 믿고 쓰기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다. 이 제품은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활용하는 것 외에도 쓸 수 있는 팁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쿨링팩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저는 여름에 이 방법을 많이 쓰는데요. 피부 열감 때문에 평소 잘 먹던 베이스도 잘 안 먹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때 얘를 두둑히 올려놔요. 특히 열감이 많은 볼 중심으로 5분 정도 방치를 해둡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토너 패드 있죠? 촉촉한 거. 그걸로 이렇게 싹 닦아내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스킨케어를 시작하면은 피부 열감이 확 잡힌 상태에서 스킨케어 들어가고 메이크업 들어가기 때문에 평소 열감 때문에 베이스가 잘 안 먹어서 걱정이었다 하시는 분들이 빠르게 고민 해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햇빛 알레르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그냥 바디에 이렇게 쭉쭉 발라줘요. 언니 근데 저는 보습크림까지 같이 바르는데 알로에 젤이랑 같이 발라도 될까요? 네, 당연하죠. 그냥 알로에 젤을 반 정도 덜고 보습크림 반 정도 덜고 이거를 막 믹스해요. 그리고 나서 같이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진정과 보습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방법은 저도 최근에 알게 된 방법인데요. 원래는 10분 정도까지도 촉촉했는데 약간 5분, 6분 되니까 좀 마르는 느낌이 드네? 그럴 때 그냥 알로에 젤 쭉 짜가지고 마스크팩 위에다가 올려두세요. 그러면은 내가 수분을 더 채워주면서 이제 마르지 않게끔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그 마스크팩의 효과를 더 깊숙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초반에 7,000원의 기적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아시겠죠? 저처럼 피부 열감으로 고생하신다, 아니면은 피부가 자주 뒤집어진다 하시는 분들 꼭 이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 어느 정도 피부 열감이 잡히고 좀 붉은기도 사라지고 그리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것만으로는 보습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안전한 보습제가 없을까 하다가 요것저것 찾아봤는데 이 제품이 딱 나온 거죠. 바로 연작 Calming and Comforting 크림이라는 제품인데요. 와, 여러분 진짜 최고더라. 제가 특히 calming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앰플 너무 좋다고 소개한 적 있었잖아요. 내가 그 라인이 잘 맞았었으니까 크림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얘를 화해 앱에서 검색을 해봤죠. 근데 너무나 다행히도 위험 성분 1도 없고요. 성분 개수도 괜찮고요. 무엇보다 제형이 피부를 막는 그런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제형을 보시면요. 깔끔하게 쫀쫀한데 피부에 딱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진짜 3일째 혹시나 트러블이 날 수도 있으니까 콩알만큼 짜가지고 조금 조금씩 도포해가면서 그 부분을 넓혀갔어요. 처음엔 얇게 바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피부를 한번 보고 괜찮네 싶으면은 조금만 더 얇게 한 번 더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얘를 내 피부에 적응을 시키는 거지. 제가 그때 열감과 붉은기가 되게 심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고3이 부드럽게 진정 케어를 너무 잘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만 주구장창 일주일 발랐던 것 같아요. 낮에는 이 제품, 밤에는 이 제품. 진정이 너무 빠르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 뭐죠? 더위, 미세먼지, 황사. 아, 생각만 해도 <laughs> 너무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죠? 그런 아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피부 열감도 내려주면서 진정도 해주고 끈적임도 없는 제품이다 보니까 지금 이 시즌부터는 바르기 너무 좋은 제품이다. 이거 다 썼어요. 왜냐면은 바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완전 거덜냈거든요. 얘는 끝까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LG생건에서 야심차게 만든 트러블 전용 브랜드 제품인데요. 바로 바이오디티디 비타 카밍 세럼이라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브랜드 이름 너무 어렵지 않아요? 저 이거 검색할 때 항상 바이오티디 이렇게 검색을 하거든요. 근데 원래 브랜드명은 바이오디티디더라고. 바이오디티디. 이게 무슨 뜻일까? 바이구나. 바이 하고서 ODTD, ODTD, ODTD. 무튼 전 일주일까지만 해도 두 개로 내가 이 모든 트러블을 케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일주일 반 정도 지난 후에 이제 피부 상태를 보니까 붉게 달아오르면서 살짝살짝 기포가 났던 그런 부분들은 다 말끔히 사라졌는데 이번에는 여기 부분 있죠. 이 두피 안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화농성 여드름 같은 그런 아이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얼굴 외곽이고 하니까 트러블 전용 제품인데 좀 순한 걸 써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 제품을 골라서 사용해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좋았던 거는 우선 첫 번째로 순하다는 거. 다른 트러블 전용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건조하게 만들고 어떻게든 얘를 죽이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 아이만 파는 느낌이 있거든요. 얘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트러블도 트러블이지만 건강한 피부가 올라올 수 있게끔 사이클을 계속 이렇게 돌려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저는 좋게 느꼈던 제품입니다. 실제로 제품 효과를 보면은 각질 제거를 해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주는 효과도 있고 트러블 진정해주는 효과도 있고, 그러니까 멀티 제품인데 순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용기 자체도 무섭게 안 생겼잖아요. 그리고 이 부분도 양 조절을 뭐 국소 부위에 바를 수 있게끔 찌끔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요. 그냥 일반 수분 앰플처럼 많은 양이 한꺼번에 훅 나와요. 그래서 꽁냥분들 중에 트러블 한두 개로 고민하시는 분들 말고요. 전체적으로 트러블이 자주 나서 그 부분을 좀 부드럽게 케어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아비브 어성초 facial mist calming 스프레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soothing 젤 요것만 단독으로 바르기에는 보습감이 좀 부족해서 수시로 덧발라줬다. 근데 수시로 덧바르는 것과 동시에 했던 게 바로 미스트 뿌려주는 거였거든요. 미스트도 근데 여러분 성분이 깨끗한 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화해 다 뒤져보면서 좀 안전한 거를 찾아봤는데 아비브 제품이 가장 성분도 깨끗하고 진정 속도가 빠르고 보습감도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잘 썼던 제품이에요. 얘도 지금 보시면은 거의 다 썼거든요. 제가 하도 뿌려가지고 얘 원래 새 거였는데 일주일 만에 거의 이렇게 동이 나버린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유명한 어성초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무려 지리산 어성초 성분이 3만 ppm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수분만 있는 미스트와 다르게 진정까지 탁월한 그런 미스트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리고 플러스로 아비브가 잘한 게 뭐냐면요. 아쿠아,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미스트의 단점이 뭐예요? 보습력이 금방 날아가 버린다. 근데 이 제품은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적당히 딱 안착되어 있어서 보습감을 다른 미스트 대비 오래 유지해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얘가 분사력도 꽤나 괜찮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마냥 안개 분사는 오히려 건조한 거 아세요? 너무 안개여서 뿌리나 마나야. 내 피부가 촉촉해진다는 느낌이 전혀 받지 못해. 근데 얘는 적당한 안개 분사라 피부에 부담감 없이 수분감을 쫙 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처럼 진정이 진짜 필요하다, 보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었던 미스트 제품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제가 첫 번째 날부터 썼던 거는 요거를 얼굴 전체에 발라줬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보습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이 미스트를 뿌려서 보습을 채워주거나 아니면은 soothing gel을 레이어링 해주거나 요걸로 한 이틀까지 버텨줬고요. 그리고 3일차부터는 제가 보습에 대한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연작 calming and comforting 크림 보습까지 채우는 그런 식으로 케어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피부가 진정이 된 이후부터는요, 화농성 여드름 난 부분 있죠. 그 부분에는 바이 ODTD <laughs> 바이 ODTD 제품을 발라서 트러블을 좀 순하게 케어해줬다는 그런 길고도 길고 끔찍하게도 <laughs> 끔찍했고 마지막은 다행히 해피엔딩이었던 그런 제 트러블 썰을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제품 정말 제가 끝까지 <laughs> 사랑할 정도로 너무 고마웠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처럼 혹여나 화장품 부작용으로 고민하고 있다, 아니면은 피부 열감, 홍조 이런 걸로 고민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 리스트 참고하셔서 건강한 피부 되찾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피부 건강 되찾았으니까 영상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영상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